오늘을 추억하는 어제의 향기. 안녕, 나의 20살. 랑방 모던 프린세스. 20살. 듣기만 해도 설레고 찬란한 미래를 꿈꾸게 하는 나이다. 20살의 나는 별거 아닌 일에도 즐거워했고 모든 일에 도전했고 실패해도 행복했다. 누구보다 빛나는 삶을 살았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그래서 21살이 된 지금의 나는 가장 아끼던 인형을 뺏긴 것처럼 20살이란 나이를 강제로 빼앗겨버린 기분이 든다.
파란 하늘 끝까지 올라가 보자 높이. 너와 나 둘이 둘이 영원해 우리. 시선을 돌려 세상을 봐. 우리가 함께했던 풍경들이 아름답게 펼쳐져. 마주보며 크게 숨을 쉬어봐. 후후 우리의 얼굴이 파랗게 넓은 하늘에 한없이 멀리 펼쳐져. 나의 손 잡아줘요. 끝까지 하늘 위로 올라가 구름 위로 올라가. 바닷빛 풍경 황홀해 끝없이 펼쳐져 있어. 시간이 멈췄으면 해. 하늘 위로 너와 나 하늘 위로 날아올라. 하늘 위로 꿈인지 현실인지 중요치는 않아. 하늘 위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시원한 바람 내 볼에 스치면 우리의 추억 입가에 미소가 구름에 적어도 없어지지 않도록 언제나 보고 싶을 때 나만 꺼내볼 거야. 마주보며 숨을 쉬어봐. 후, 후. 우리의 얼굴이 파랗게 넓은 하늘에 한없이 멀리 펼쳐져. 나의 손 잡아줘요. 끝까지 하늘 위로 올라가, 구름 위로 올라가. 파란빛 풍경 황홀해 끝없이 펼쳐져 있어.
랑방의 modern princess. 20살이 되던 해 1월, 생일이 빠른 나에게 친구들이 선물해준 향수이다. 한때 나 자신을 공주라고 생각하고 살던 나를 위해 이름부터 공주가 들어가는 이 향수를 선택했다고 한다. 핑크 레이디 애플향을 시작으로 프리지아, 바닐라 오키드 향이 지속되는 이 향수는 이름만큼이나 아름다운 fruity floral 향기를 풍긴다. 달달하면서도 부드러운 향기가 20살 특유의 감정선을 자극한다. 상큼, 대담, 반전의 여성미를 지닌 새빨간 사과향. 20살의 풋풋하면서도 미성숙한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19살의 나는 대학교에 가면 하고 싶은 일들을 한 장의 종이에 적어 친구들과 공유하곤 했다. 20살의 나는 꿈꿔왔던 일들을 하나씩 달성해 나가며 하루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놀곤 했다.
붉은 라인을 질주하는 스프린터, 거대한 익룡의 저 그림자처럼 뜨거운 지면을 소리 없이 스치는 텅 빈 시야와 I'm on new best time. 출발을 알리는 경쾌한 충성, 정적을 삼키고 열광하는 함성, 떨리는 호흡은 이 전부를 집어삼킬 강렬한 욕망. I'm the fastest gone. 돌이킬 수 없는 승부, 이름조차 잊어버린 이 순간 지역으로 돌진하는 전차, 붉게 충혈된 의지는 오직 하나뿐인 진실. 순간 거짓말처럼 시간은 멈추고 펼쳐지는 저 지평선. Ready and get set go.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 순간. 지금 여기서 숨이 멎어도 후회 따윈 없어.
20살의 나를 그리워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이다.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한다. 그 시절을 그리워한다는 건 그때 놓고 온 미련 때문일까? 현재 부딪힌 실망 때문일까? 20살의 나는 왜 그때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했을까? 21살의 나는 왜 아직도 20살에 머물러 있는 걸까? 걱정과 기대, 그 사이 그리움이란 바닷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지나간 일에 대한 미련이 대부분 가슴 아픈 이유는 지금 자신의 상황에 비해 그때의 기억이 너무도 아름답기 때문이다. 찬란하고 빛나던, 또 한편으론 평범하던 나의 20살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 그러나 한번 지나간 20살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20살의 추억을 기억 한편에 넣어두고 앞으로 만들어 나갈 행복한 미래를 꿈꿀 것이다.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이다.
있잖아, 지금 난 누군가를 그렇게 가슴이 터질 만큼 좋아해지지 않아. 푸르게 번지던 둘만의 여름날을 건너서 이별 앞에 어느새 와버린 그날, 내게 돌아서던 순간 혼자 숨죽여 울던 밤 아직도 여기 그대로인데. 우우우 우우우 뭘까 그때 내게 사랑이란. 우우우 우우우 어쩜 다신 사랑 못할 것만 같아. 있잖아 난 말야 낯설어 모든 게. 한 번도 이런 나를 상상해 본 적 없어. 반복된 우연과 몇 번의 계절이 또 겹쳐져 사랑 앞에 어느새 와버린 거야. 처음 손을 잡은 그날 나란히 걸었던 순간 자꾸.
내일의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는 꿈을 꾼다. 이제 막 20살이 된 사람들도 20살을 떠나보내고 더 성숙한 나이가 된 사람들도 모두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희망으로 살아간다. 달달함과 부드러움을 품은 오늘의 향수처럼, 그리움과 기대감을 품은 어제의 기억처럼, 오늘도 우리는 과거를 추억하고 미래를 기대한다. 어제를 후회하지 않고 오늘의 나를 믿으며 내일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자. 안녕, 나의 20살.
My 20 다 갔어. 아무것도 한 게 없어. My 20 다 갔어. 두리번거리 my 20. 엄마 날 랄라리처럼 내 밤을 구속하려 해. 매력 없는 nerd 울었니 히스테리 내게만 유일하게 통하는 아빤 잘 볼 수가 없어. 애써간 대학 자퇴하고픈 베프 부녀만 나만 이래 다들 행복했니? How about your 20 girl? 왜 이래 다들 짜릿했니? How about your 20 girl? Oh, 숨막히는 사랑 올 줄 알았어. Oh, 마치 내게 신세계 열릴 것처럼 stupid. Oh, oh, just petty days, just bubble days. Goodbye 20. My 20 다 갔어. 사랑했었던 너 갔어. My 20 놀랬어. 이별의 후유증 없어. 마침 이때다 싶으면 녀석 헐떡 때려 해. 내가 원한 그 사람 내게만 시니컬해 속상해. 유일하게 통하는 베프 녀석 여전 싫다네. 세상에 제일 재수없던 애에 빠졌어. 변신! 너만 이래 다 행복했니? How about your 20 girl? 왜 이래 다들 짜릿했니? How about your 20 girl? Oh, 숨막히는 사랑 올 줄 알았어. Oh, 마치 내게 신세계 열릴 것처럼 stupid. Oh, oh, just petty days, just bubble days. Goodbye 20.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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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지금까지 scripter 김지은, 엔지니어 김학재, 내레이터 안지연이었습니다.